네, 이번 시간에는 일제가 날조한 역사 흥선대원군에 대해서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지금 초등학교 교과서입니다. 이 사회 교과서인데 올해 처음 사용하게 된 2015 개정교육과정에 따라서 새롭게 편찬된 교과서입니다. 이 교과서 20쪽에 보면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흥선대원군에 대해서 맨 처음에 시작할 때 이제 흥선대원군을 이렇게 시작한 건데 이 부분의 서술이 이제 문제가 있습니다. 물론 이 초등학교 이 교과서뿐만 아니라 중학교, 고등학교 교과서 모두 다 똑같습니다. 여기 보면 세도정치와 농민들의 불만으로 사회가 혼란스러워질 무렵 고종이 어린 나이에 왕이 되자 아버지 흥선대원군이 나라를 다스렸다. 아마 이 방송을 듣는 분들, 특히 성인들, 중고등학교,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그 이상 되신 분들은 전부 다 별 의심 없이 이 문장을 받아들일 겁니다. 그런데 한번 다시 생각해 보죠. 국왕인 고종이 있습니다. 고종이 즉위했습니다. 그런데 왜 고종이 나라를 다스리지 않고 흥선대원군이 나라를 다스렸다라고 가르치고 있죠? 뭔가 문제 있지 않습니까? 교과서에는 초등학교뿐만 아니라 중학교 구정교과서, 고등학교 모든 교과서, 공무원시험, 그 다음 각종 임용시험 등등 모두 다 흥선대원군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고종즉위 1863년 12월이죠. 철종이 죽고 나서 고종이 즉위했는데 고종이 나라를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모두 다 흥선대원군이 개혁정치를 하고 통상수교 거부 정책을 했다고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게 말이나 되는 이야기입니까? 흥선대원군이 능력에 따라 인재를 골고루 등용하고 흥선대원군이 비변사를 폐지하고 상군부와 의정부 기능을 부활하고 그 다음에 대전해통, 육존조례와 같은 법전을 편찬하고 경복궁을 중건하고 서원을 철폐하고 척화비를 건립했다. 이런 식으로 이것 외에도 뭐 민생안정책, 삼정의 문란 뭐 이런 것도 엄청 많습니다. 그런데 전부 다 흥선대원군이 했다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과연 흥선대원군이 뭔데? 흥선대원군이 무슨 자격으로? 고종이 즉위하고 나서 국가 최고 통치권자는 고종입니다. 그리고 아직 고종은 어린 나이이기 때문에 합법적으로 수렴청정을 시행하죠. 대왕대비 조씨가 수렴청정을 행합니다. 대왕대비의 조씨의 명령은 곧 고종의 국왕의 명령입니다. 그렇지만 두 사람, 고종과 대왕대비 조씨라는 최고 통치권자가 있는데 흥선대원군이 무슨 자격으로, 무슨 지위와 무슨 직책으로? 없습니다. 그런데 전부 다 흥선대원군이 다스렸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흥선대원군이 국가 주요 정책을 결정하고 시행했다는 기록이 있나요? 기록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도대체 흥선대원군을 교과서에 실으면서 어떤 기록을 근거로 실었느냐 이거죠. 기록이 없습니다. 기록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승정원 일기와 고종실록과 같은 국가 공식 기록이어야 합니다. 그런데 흥선대원군은 어떠한 지위나 직책에도 있지 않았기 때문에 국가 공식 기록에 올라갈 수 없습니다. 물론 사적인 일로 해서는 올라갈 수 있겠지만 국가의 주요 정책을 결정하고 추진하고 시행하는 그런 정책 최고 통치권자로서는 올라갈 수가 없죠. 왜냐하면 아무런 지위도 직책도 없는 사람이 어떻게 삼정승에게 명령을 내릴 수 있습니까? 불가능한 겁니다. 가령 지금 오늘날 대통령의 아버지가 국무총리에게, 아무런 지위도 직책도 없는 대통령의 아버지가 국무총리에게, 각부 장관에게 명령을 내린다고 상상을 해보시면 됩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차이가 없습니다. 결국 흥선대원군의 서술은 고종의 정통성을 부정한 역사 날조입니다. 왜? 흥선대원군이 합법적이고 공식적인 통치 행위자가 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자격이 있어야 됩니다. 자격 없습니다. 아무런 지위도 직책도 없었습니다. 또 기록이 있어야 됩니다. 근대사입니다. 고대사도 아니고. 흥선대원군이 경복궁을 중건하고 서원을 철폐하고 대전해통을 편찬하고 이러한 것이 공식적인 국가 기록에 있어야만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것은 날조입니다. 고종의 정통성을 부정하고 역사를 날조한 겁니다. 국사편찬위원회 우리 역사넷, 국사편찬위원회에서 운영하고 있는 우리 역사넷으로 들어가 보면 놀라운 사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흥선대원군에 대해서 자세히 기록해 놓았습니다. 우리 역사넷을 인터넷에서 뭐 네이버나 어디 다음이나 아무 데서나 쳐도 우리 역사넷이 나옵니다. 우리 역사넷을 한글로 치면 홈페이지 주소가 나오고 클릭하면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조금 밑으로 내려가면 교과서 속 우리 역사에서 그 옆에 역대 국사 교과서가 있습니다. 이 역대 국사 교과서를 또 누르면 이렇게 자세하게 나옵니다. 개화기 및 대한제국기, 일제강점기, 미군정기 및 교수요목기, 1차 교육과정, 2차 교육과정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자, 이 교과서는 15차 교육과정, 2015년도 교육과정 개정이죠. 아마 한 10차 정도 될 겁니다. 이거 앞에는 9차 교육과정 개정이었으니까. 여기에서 일제강점기를 누르면 보면 심상소학 국사 보충교재 아동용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밑에 보면 심상소학 보충 일본 역사라고 되어 있죠. 일본 역사가 아니고 사실상 국사입니다. 보충교재 교수 참고서가 있습니다. 둘 중에 아무거나 눌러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런데 아동용은 좀 내용이 좀 소략하고 아랫부분 교수 참고서를 누르면 내용이 아주 자세합니다. 이렇게 들어갑니다. 일제강점기 심상소학 국사 보충교재 교수 참고서 이렇게 보면 일제강점기 조선의 태조, 일제강점기라는 것은 여기 있는 서술된 게 일제강점기라는 것이 아니라 일제강점기의 국사교과서라는 뜻입니다. 조선의 태조, 태종 및 세종, 세조, 조선의 문화, 사화 및 붕당, 임진왜란, 병자의 난, 영조 및 정조, 그리고 대원군의 집정이 나옵니다. 대원군의 집정. 이 대원군의 집정을 눌러서 뭐 교수 요지라든가 들어가서 비고를 누르면 흥선대원군에 대해서 이렇게 자세하게 나옵니다. 흥선대원군, 대원군 집정기간 주요 사항들, 인재의 등용, 제도개혁과 법전, 경복궁의 중건, 지금까지 우리가 배워왔고 또 지금도 가르치고 있는 내용들이 여기 다 그대로 있습니다. 이 중에서 한 가지 예를 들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제도개혁과 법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도개혁과 법전하면은 교과서마다 뭐라고 실어놨냐면은 대전회통과 그 다음에 육전조례를 편찬하여 통치체제를 정비하였다. 모든 교과서에 그렇게 수록되어 있습니다. 중고등학교. 근데 대전회통은 과연 흥선대원군이 편찬하였는가? 이렇게 보면 영의정 조두순이 아래기를 대전통편이 정사 을사년에 완성되었으니 지금 80년이 되었습니다. 그러니 그동안에 있었던 국왕의 수교라든가 또 국왕에게 품주한 내용들을 모아야 되겠습니다. 그러니 그러한 것을 실록 편찬이 끝나기를 기다려. 이때는 철종 실록이겠죠. 실록 편찬이 끝나기를 기다려 따로 임시관청을 설치하는 동시에 당상과 낭청을 차출하여 분담해서 수집하게 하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그렇게 해서 법전을 하나 편찬하는 게 좋겠습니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자 대왕대비전이 그대로 하라라고 했습니다. 대왕대비전의 명은 바로 곧바로 국왕의 명이라고 했죠. 자, 이렇게 해서 승정원 일기에는 대왕대비의 명에 따라서 대전회통이 편찬됐다고 이렇게 서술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대전회통이라는 법전 명칭은 고종이 내린 겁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학계 통설은 어떨까요? 민족문화 대백과사전을 살펴보겠습니다. 1865년 왕명에 따라 영의정 조두순, 좌의정 김병학 등이 대전통편 이후 80년간 반포 실시된 왕의 교명과 규칙 및 격식 등을 대전통편 아래 추보한 뒤 교수관에서 출판하게 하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누가 명령했습니까? 국왕이죠. 그리고 누가 편찬했습니까? 조두순이라든가 김병학 등이 편찬했죠. 얼마나 당연한 일입니까? 이게 당연하지 않습니까? 자, 이때 대전통편은 정조고 그 다음에 대전회통이고 저 위로 올라가면 성종 때 경국대전이 있죠. 그리고 영조 때 속대전이 있고 정조 때 대전통편, 마지막으로 고종 때 대전회통이 있습니다. 이 대전회통은 곧 국왕의 명령에 따라서 영의정 조두순, 좌의정 김병학 등이 편찬했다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흥선대원군이 끼일 자리는 없습니다. 흥선대원군은 국가법전인 오늘날 헌법과 마찬가지인 대전회통, 그리고 오늘날 법전과 일단 법률과 마찬가지인 육전조례를 편찬하는데 흥선대원군이 끼일 자리는 없습니다. 전부 다 역사 날조입니다. 교과서에 보면 비상교육 도면회가 대표 집필자죠. 흥선대원군이 통치체제를 정비하다, 재정비하다라는 항목 아래에 그리고 대전회통, 육전조례 등의 법전을 편찬하여 통치체제를 재정비하였다고 했습니다. 고등학교 교과서 비상교육입니다. 거짓말입니다. 흥선대원군이 대전회통 육전조례를 편찬했다는 기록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교과서에만 있고 역사학자들의 논문에만 있습니다. 역사학자들은 우리 승정원 일기라든가 고종실록을 보지 않고 야사들이라든가, 야사에도 사실 이건 없습니다. 어디에도 없는 기록입니다. 아주 소설을 씁니다. 이런 사람이 대한민국의 역사학자고 교과서 집필자입니다. 주진오, 흥선대원군의 개혁정치, 아울러 대전회통과 육전조례 등을 편찬하여 법령체계를 재정비함으로써 정치기강을 확립하고자 하였다.
무슨 흥선대원군이 대전회동과 육전조례를 편찬합니까? 대한민국 역사박물관장 주진오 수없이 질의를 보냈습니다. 흥선대원군이 한 개혁정치라든가 통상수교 거부정책의 근거를 제시하라고 모든 출판사에 다 질의서를 보내도 답변이 없습니다. 할 수가 없겠죠. 틀렸으니까 얼마나 망신스럽겠습니까? 속된 말로 쪽팔리죠. 그래도 자기네들은 박사학위를 받고 대한민국 유수대학의 교수고 교과서 집필자인데 더군다나 대한민국 역사박물관 관장인데 틀렸다는 것을 인정할 수 없겠죠. 그런데 흥선대원군이 대전회동을 편찬했다는 것은 일제시대에 편찬한 심상소학 국사 보충교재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일본이 날조한 겁니다. 주진오, 이건 또 두 번째 나오는 거네요. 그 다음에 국사편찬위원회에서 시행한 한국사 능력검정시험 고급입니다. 여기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흥선대원군에 대해서 이 말은 고종의 즉위로 집권한, 이것도 틀렸죠. 국사편찬위원회 웃기는 됩니다. 국사편찬위원회가 제가 볼 때는 완전히 개그맨들의 집단입니다. 흥선대원군, 고종이 즉위했는데 왜 흥선대원군이 집권하죠? 흥선대원군이 정치개혁을 추진하는 과정에서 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나는 천리를 끌어다 지척을 삼을 것이며 이런 식으로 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매천야록에 나오는 이야기죠. 아무튼 32번 문제는 흥선대원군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했습니다. 1번 왕의 친위부대인 장용영을 설치했다. 이건 고종 정조죠. 정조고. 경복궁 중건을 위해 원납전을 징수했다. 흥선대원군이 한 겁니까? 흥선대원군이 무슨 자격으로 경복궁을 중건하고 원납전을 징수하죠? 흥선대원군이? 그런 기록이 있습니까? 흥선대원군이 대전 회동을 편찬하여 통치체제를 정비하였다. 기록이 있습니까? 국사편찬위원회 이 문제를 출제한 분들, 국사편찬위원회 조강위원장님 있습니까? 이 기록 근거 있습니까? 전국의 서원을 47개소만 남기고 모두 철폐했다. 흥선대원군이 그런 기록이 어디 있죠? 흥선대원군이 무슨 자격으로 서원을 철폐하죠? 환곡의 폐단을 바로잡기 위해 사창제를 실시하였다. 사창제는 지역민들이 곡식을 일정 기간 창고에 보관했다. 그것을 곡식이 값이 올라가거나 부족할 때 다시 또 나눠주고 이렇게 하는 제도죠. 흥선대원군이 사창제를 실시했다는 근거 있습니까? 없습니다. 이 문제 다 틀렸습니다. 2, 3, 4, 5번 전부 다 흥선대원군이 한 일이 아닙니다. 2, 3, 4, 5번 전부 다 고종이 한 일입니다. 그래서 지난 2017년도 8월 달에 저하고 김기수 변호사님하고 둘이서 이것을 들고 갔죠. 이것뿐만 아니라 딴 것까지요. 그래서 국사편찬위원회의 대외협력팀인가 그러죠. 민원 담당 팀이 있겠죠. 거기 팀장을 만나서 이것을 내놓고 흥선대원군이 대전해통을 편찬했다는 근거를 제시하시오. 흥선대원군이 언제 대전해통을 편찬했다는 겁니까? 승정원 일기 고종실록에 전부 다 고종이 편찬했다고 돼 있고, 민족문화대백과사전에도 왕명에 따라서 영의정 조두순과 좌의정 김병학 등이 편찬했다고 돼 있고, 한국근현대사 사전에도 왕명에 따라 1865년 왕명에 따라 영의정 조두순과 좌의정 김병학 등이 편찬했다고 돼 있는데 무슨 근거로 흥선대원군이 대전해통을 편찬하여서 통치체제를 정비했느냐? 라고 질문하니까 꿀먹은 벙어리입니다. 나름대로 박사학위까지 있고 국사편찬위원회에서 팀장까지 하고 있는데 대외 민원 담당, 대외협력팀장까지 하고 있는데 아는 게 없는 거예요. 근거를 제시하지 못하는 거예요. 통솔이랍니다. 그럼 통솔 제시할 수 있느냐? 또 입막은 꿀먹은 벙어리입니다. 지금 당장 제시할 수 없으면 우리가 가서 기다리겠다. 제시할 수 있느냐? 꿀먹은 벙어리입니다. 이게 대한민국 국사편찬위원회고 대한민국의 역사학자들이 해놓은 짓입니다. 이게. 이렇습니다. 문재인 이 사람 2015년 역사교과서 국정화, 박근혜 정부에서 추진한 역사교과서 국정화할 때 집필진도 구성되지 않았는데 역사 왜곡 교과서 반대라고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이 사람 국정역사교과서의 역사 왜곡이 어떤 부분인지 지적하라면 지적 못합니다. 왜? 아는 게 없는데. 뭘 안다고? 전공자도 아니고 교과서도 안 읽어봤고 아무것도 아는 것도 없이 저렇게 피켓 들고 저렇게 국민들을 속인 겁니다. 그런데 역사 교과서, 이 교과서를 보면요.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뿐만 아니라 이 전부 다 오류가 많아서 이것을 어제 사용금지 가처분 신청을 낸 책입니다. 초등학교 사회 6-1. 여기 보면 강제노역에 동원된 우리 민족이라고 했죠. 강제노역에 동원된 우리 조선인 하면 그런 대로 말은 되는데 우리 민족이 강제노역에 동원됐습니까? 이 집필자가 누구냐면 대표 집필자가 한춘희 부산교육대학교 한춘희 이 교수가 아마 여자인가 같은데 역사 전공이 아니라 교육학 전공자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질의를 보냈더니 꼬박꼬박 답변을 하는데 전부 다 말이 안 되는 황당한 답변만 해왔습니다. 원론적인 이야기만 하고. 이런 사람이 이런 교과서를 쓰니 엉망일 수밖에 없죠. 이거 가르치면 안 됩니다. 이 교과서는. 그리고 이 사진 수차례 나왔죠. 펜앤에서도 나왔고 2016년도 4월 3일자 산케이 신문에서 그 당시에 군함도를 세계문화유산으로 등록하려고 하니까 우리나라에서 이 사진을 제시하면서 강제 노역된 우리 조선인이라고 그때 보도했습니다. 그래서 산케이 신문에서 아, 이것은 이때 강제노역 때 그때가 아니고 1940년대가 아니고 1926년도 거다. 토목공사에 강제노역을 한 정황을 경찰이 잡았던 거다. 1926년 9월 9일자 신문에 나오는 겁니다. 이게 산케이 신문에. 산케이 신문에 그렇게 보도했고 9월 9일자는 아사히카와 신문에 홋카이도 아사히카와 지방지에 실렸던 겁니다. 이게. 이렇게 우리가 지금 역사를 왜곡하고 있습니다. 역사 왜곡은 대한민국이 갑입니다. 일본 탓하면 안 됩니다. 근데 문제는 아는 것도 없으면서 무슨 역사 왜곡이 어떻고. 가관입니다. 한마디로 가관. 흥선대원군은요, 일본이 날조한 역사를 우리가 그대로 배웠고 그대로 답습하고 또 지금도 그대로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게 우리 역사입니다. 그리고 흥선대원군을 부정하는 것은, 아니, 고종을 부정하고 흥선대원군을 내세운 것은 역사 날조인데, 고종을 부정하는 것은, 고종의 정통성을 부정하는 것이 이 지금의 역사학계에서 이것을 유지하고 있는 것은 결국 우리의 정통성을 부정하고 고종에 이어서 이승만 대통령의 정통성을 부정하고 그 다음에 박정희 대통령을 부정하는 겁니다.
이승만 대통령과 박정희 대통령, 그 대통령들이 갖고 있는 정통성을 부정하기 위해서 지금 고종의 역사를 부정하면서 흥선대원군을 앞세운 일제의 역사 날조를 그대로 답습하고 있습니다. 친일 청산, 일제 잔재 청산을 하려면 이것부터 청산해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 역사가 바로 섭니다. 감사합니다.